어, 어머니 어쩐 일이세요?
안녕하세요.
요즘 아버님 교회라던가 하시는 일은 좀 어떠세요?
중카님 덕분에 술술 풀려가지고 이천만 원 정도 큰맘 먹고 차 좀 사려고요.
어, 축하드립니다. 이천만 원대면 더 뉴 그랜저아이지 어떠실까요?
그랜저는 저희에게 좀 과분한 것 같고 케이파이브가 괜찮을 것 같아서요.
생각해놓으신 게 있으셨구나. 케이 파이브 집중적으로 봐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차다. 이십 년식에 사만 킬로미터.
저번에 깨끗이 수리해 주셔서 이런 말씀 드리기 죄송하지만 저희 모닝 팔 수 있을까요?
음, 그 차는 인사이드 패널 사고체 연식이랑 키로수도 많아가지고 이 폐차가 좀 맞을 것 같습니다. 폐차 금액은 칠십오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고객님 차 상태 너무 좋은데 한 대만 더 보고 두 개를 비교해보시죠. 두 번째 차량 이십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. 전반적으로 스톤 칩도 많고 C pillar 쪽 이 몰딩 같은 게 다 벗겨져 있네요. 관리 상태가 아까 전에 첫 차량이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. 첫 차량 시운전 가보시죠. 이 브레이크를 밟을 때 엄청나게 떨리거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디스크 쪽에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리프트 한번 띄워서 확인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어떻게 그렇게 차를 잘 아세요?
중고차 달인이잖아요. <laughs> 리프트 띄워보면 타이어도 이십오 년식 누유 일절 없고 상태 너무 좋습니다. 엔진오일이랑 브레이크 오일, 브레이크 패드, 추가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디스크까지 제가 싹 다 교환해드리겠습니다. 잊지 않고 중카티비로 다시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당연히 와야죠. 너무 감사합니다.